안녕하세요, 밀호랑입니다. 오늘은 신작게임 AFK 새로운 여정의 브이아이피 초청회에 다녀온 후기에 대해 얘기 나눠볼까 합니다. 뭐 영상 제작에 대한 홍보비를 받진 않았는데 초청회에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굿즈도 받았기 때문에 유료 광고 포함으로 표시해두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영상은 초청회 부분은 좀 간단하게 보고 게임에 대한 내용을 조금 더 얘기해볼까 합니다. 게임사가 느낌이 너무 괜찮아서 하고 싶은 얘기가 제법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초청회 후기부터 같이 보시죠. 우선 초청회는 유월 이십구일 토요일에 잠실 소피텔 앰배서더 서울호텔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이제 행사장 올라가는 에스컬레이터인데요. 사실 사람이 있을까봐 제대로 찍지는 못했습니다. 저기 보시면 얼추 파란 간판이 보이죠? 그래서 저 파란 안내판이 요거 이렇게 안내를 해뒀더라고요. 그래서 안내를 따라서 행사장 복도까지 가니까 인플루언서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한 사십 분? 삼십 분, 사십 분 정도 됐던 것 같고요. 저도 이제 이렇게 목걸이랑 이렇게 안내도를 받았습니다. 이제 행사 같은 경우에는 원래 열두 시 반까지 모이면 된다고 했는데 본행사는 한 시 반부터 시작을 하더라고요. 조금씩 늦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시간을 그렇게 해둔 것 같고요. 이제 기다리는 한 시간 동안 시간을 죽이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여러 가지 게임을 조금 마련을 해놨습니다. 오프라인 게임을 준비를 해놨고요. 요거는 이제 벽 쪽 찍는 거라서 이렇게 찍어봤는데요. 번호가 칸칸이 정해져 있는데 요 한 칸을 정해서 칠해봐라, 이런 게임들을 참여를 하면은 굿즈를 줬어요. 저도 하나 참여를 해서 그려봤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요 사람 모양이 상의는 칠해져 있는데 하의가 없길래 요 칸을 좀 칠하기로 해서 이렇게 하의까지 칠해주고 상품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부스 중에는 유명한 코스튬 플레이어 두 분이 코스프레를 진행하고 계셔서 이렇게 사진을 찍고 굿즈를 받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진을 찍고 인스타에 올리면은 옆에 포토 키오스크 여기에 올라가서 바로 인화가 되는 이런 시스템도 있었고요. 그리고 행사장 안쪽은 이런 느낌이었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인플루언서 분들이 앉을 수 있게 테이블이 준비되어 있고 이쪽에 케이터링 서비스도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화살 속의 오프라인 게임도 있었는데요. 이거는 못 참겠더라고요. 제 게임을 할 때 웬만하면 공수를 하는 입장이라서 아, 이거는 무조건 해야겠다, 상품 받아야겠다 이런 마음으로 해서 상품을 또 받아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컬링도 있었는데요. 요거를 밀어서 저 검은 곳에 올리면 되는 건데 요거 제가 잘못 알고 했어요. 요게 스티커인 줄 알았거든요. 스티커인 줄 알아서 아, 이걸 정말 살살해야 딱 올라갈 수 있겠다. 근데 알고 보니까 그냥 구멍이었습니다. 빵꾸가 뚫려 있어서 적당히 세도 들어가더라고요. 그걸 몰라가지고 너무 살살해서 가지도 못하고 기회가 날아갔죠. 아, 아무리 봐도 스티커 같지 않아요? 뚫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컬링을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저도 줄을 서서 플레이를 했고요. 그리고 stepper라고 이거 두 개를 겁나 두들겨요. 막 두다다다다다 두들겨서 불을 밝히는 이런 게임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게임 있는 거는 다 한 번씩 해봤고요. 이렇게 받을 거 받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자리에 딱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명패, 밀호랑 해놔서 아, 기분이 좋았습니다. 아, 내 자리가 있네 이런 느낌이었고요. 케이터링도 조금 집어왔어요. 솔직히 막 대박으로 먹고 싶었는데 그냥 적당히 자중하면서 챙겨 먹었습니다. 이렇게 되고, 그리고 요거는 오프라인 게임에서 받은 굿즈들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오엑스 퀴즈가 또 있어서 팻말까지 자리에 있었습니다. 뭐 이거는 행사 안내도 이런 것도 줬었는데요. 그래도 보면은 도장을 다 받았어요. 도장 다 받았는데 컬링만, 컬링이 실패해서 굿즈를 못 받았습니다. 아, 좀 이런 거 컬렉션 원래 다 모아야 되는데 하나를 놓쳐가지고 좀 아쉽게 됐죠. 행사의 시작은 이렇게 캘리그라피 공연으로 시작이 됐고요. 이렇게 직접 자리에서 다 그림을 그려주셨습니다. 작품을 다 보여드리기엔 시간 문제도 있고 지금 구도도 좀 안 좋기 때문에 아마 공식 채널에 따로 올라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좀 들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AFK 새로운 여정 시작을 알리는 모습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번 초청에서 가장 중요했던 부분이 이 부분인 것 같은데요. 게임을 미리 해볼 수 있게 이렇게 공기계를 지급을 받았습니다. 제 폰으로 찍고 이거 지급받은 공기계로 플레이를 하고 있고요. 전 여기서 조금 아쉬웠던 게 여기서 플레이하는 게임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와이파이가 좀 좋지가 못했습니다. 그 게임을 하는데 자꾸 끊겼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와이파이에 대한 스트레스가 게임에 대한 스트레스로 연결이 돼가지고 아, 환경이 좀 안 좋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플레이를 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실제 게임이랑은 무관하긴 하겠죠. 근데 지급받은 동글이 조금 안 좋아서 그런 건 좀 답답한 건 있었고요. 그래도 게임은 한 사십 분 정도 체험이 가능했었거든요. 뭐 뽑기도 해보고 전투도 해보고 살짝 해보긴 했는데 게임에 관한 부분은 뒤에서 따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렇게 사십 분을 플레이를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빙고 같은 개념으로 이런 것도 했거든요. 영웅의 소원 목록을 정해놓고 이제 개발자님의 소원 목록이랑 몇 개나 일치하는가 이런 것도 해서 상품도 지급하고 게임 플레이는 마무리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행사의 마지막에는 럭키 드로우가 진행이 됐습니다. 여기 엠씨 허준님 계시고요. 그리고 여기 개발자분, 게임사 개발자분께서 직접 럭키 드로우를 진행해서 상품을 받고 행사는 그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굿즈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갈 때 이만한 상자를 주셨거든요. 상자가 원래 이렇진 않았어요. 지금 제가 까둔 상태고 원래는 이렇게 정말 선물 상자처럼 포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제가 요거를 들고 지하철을 타면서 아, 이거 내가 걸어다니는 전광판이구나, 홍보판이구나 이런 생각으로 들고 왔습니다. 사이즈가 엄청 크죠? 내용물을 보시면요. 내용물은 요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박스 대비 왜 이렇게 사이즈가, 네. <laughs> 원래는 이렇게 상자들을 이용해서 예쁘게 포장이 되어 있었는데 내용물은 이렇게 됩니다. 일단 인형이 두 개가 있고요. 이렇게 게임 캐릭터로 인형이 두 개가 있고, 요거는 핸드폰 엉덩이, 핸드폰 엉덩이 붙이는 거 이렇게 여섯 개가 들어있었고요. 요거는 가방 뒤에 달 수 있는 거, 요거가 하나, 둘, 셋, 넷, 다, 요것도 여섯 개네요. 요것도 여섯 개가 들어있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뭐라 그러죠? 이것도 세 개가 이렇게 있었습니다. 이렇게 있고, 요거 요것도 한번 까보겠습니다. 이 안에는 카드가 동봉이 되어 있었고요. 완전 반짝이 재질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종이 느낌은 아니에요. 약간은 코팅이 되어 있는 이런 느낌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게이머라면 이게 제일 중요하지 않았을까, 이런 게임 쿠폰이 하나가 들어있었고요. 그리고 봉투가 하나 들어있었습니다. 이게 참 얘기가 많았는데요. 한번 보시죠. 제가 까볼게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봉투가 너무 예쁜데 내용물도 예쁘면 좋았을 텐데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버그인가 싶었는데 버그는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원래 비어있다. 모르겠습니다. 그냥 굿즈로 의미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거는 마지막에 퇴장할 때만 받은 굿즈고요. 이제 추가로 안에서 게임하면서, 오프라인 게임하면서 받았던 것들이 또 있죠. 요런 거. 이런 거를 진짜 많이 받았어요. 오프라인 게임 하나 하면은 뭐 컬링하면 요거 하나 주고, 활쏘기 하면 요런 거 하나 주고, 사진 찍으면 요런 거 하나 주고, 요런 거를 많이 줬거든요. 요런 거 하나 있고요. 세워놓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아크릴판으로. 너무 이쁘죠? 요런 거 하나 있고, 또 요런 거 하나 있고요. 컬링기 하나 없어요. 아, 컬링을 못 해가지고 성공을 못 해서 못 받았고, 활쏘기는 또 이렇게 마우스패드로. 와, 요건 좀 크지 않나요? 마우스패드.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이게 제일 기분 좋지 않았는가 생각은 듭니다. 밀호랑 이렇게 인쇄를 해서 준 이런 목걸이 요것도 있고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이건 테이블에 있던 건데, 아, 그게 떼지더라고요. 그걸 떼가지고 예, 가져왔습니다. 어차피 폐기할 거니까 어, 뭐 어떻습니까 이거. 그래서 이것도 테이블에 있던 거 떼갖고 왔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쇄했던 사진까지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마나님 이거 보고 이혼 서류를 왜 들고 왔냐고, 네, <laughs> 그런 얘기를 듣긴 했는데 이렇게 사진까지 해서 엄청 많죠? 굿즈가 엄청 많습니다. 이렇게 가져왔고요. 아, 그리고 중요한 걸 빼먹었는데요. 상자가 이렇게 컸나 싶었는데 하나를 빼먹었습니다. 요거 쿠션도 하나를 넣어줬습니다. 이게 크죠? 이것 때문에 박스가 컸던 거고요. 퀄리티는 엄청 좋습니다. 뒷면도, 아, 뒷면도 똑같네요. 요건 좀 아쉽긴 하죠? 그래도 너무 이쁘게 이렇게 쿠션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래서 초청에 갔다 와서 뭐 굿즈를 많이 받아서 기분이 좋았다, 그 정도가 끝이 아닙니다. 중요한 포인트가 있죠. 이제 그거는 게임 영상 같이 보시면서 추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신 것처럼 굿즈가 상당히 많았는데요. 이게 의미한 바가 좀 큽니다. 게임 제작사에서 자사 게임의 아이피가 충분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한 자신감을 바탕으로 다양한 굿즈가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에이에프케이 아레나에서 에이에프케이 새로운 여정이 출시하는 것처럼 동일한 아이피를 기반으로 한 여러가지 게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이피 파워를 키워나간다면 더욱더 매력적인 게임으로 거듭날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더욱이 에이에프케이 시리즈는 누가 봐도 한눈에 알 수 있을 만큼 독창적인 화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경쟁력 있는 아이피가 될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들고요. 릴리스 게임즈에서는 자신들의 화풍을 스테인드 글라스 화풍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듣고 보니까 실제로 그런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죠. 다만 아이피에서 조금 아쉬운 점은 에이에프케이란 단어가 고유명사가 아니라 흔히 쓰이는 보통명사라는 점이 조금 아쉬운데요. 에이에프케이, 키보드에서 멀어지다, 게임에서는 뭐 부재중, 방치형 이런 느낌으로 사용이 되는데요. 에이에프케이 아레나에서 새로운 여정으로 이어진 것을 보면 에이에프케이 시리즈로 갈 것 같은데 네이밍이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뭐 하지만 와우도 와우랑 겹치기도 하고 엘오엘도 뭐 웃음소리 이거랑 겹치기도 하는 만큼 에이에프케이도 충분히 성장하면은 뭐 이런 걱정은 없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자, 이제 게임의 특징에 대해 한번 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에이에프케이 새로운 여정은 기본적으로 수집형 RPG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에다가 방치형, 오픈 필드, 시즌제 이 세 가지를 특징으로 넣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임사는 평일에는 방치형 돌리면서 일상을 보내고 주말이나 시간이 날 때는 오픈 필드를 탐험하면서 재화를 수급하고 수급한 재화를 통해서는 또 방치형 보상을 확장하는 그런 게임을 계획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방치형 게임 같은 경우 시간이 흐를수록 기존 유저와 신규 유저의 격차는 계속 벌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나중에 가면은 기존 유저는 할 것이 없어서 지루하고 신규 유저는 기존 유저 따라가기가 너무 버거운 그런 구조가 될 수밖에 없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도입한 것이 시즌제라고 합니다. 매 시즌 경험치와 장비가 리셋되는 방법을 통해서 새로운 시즌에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게임을 계획한다고 하는데요. 이런 시즌제를 준비한 이유가 릴리스게임즈는 에이에프케이 새로운 여정이 십 년 이상 장수하는 그런 게임이 되기를 바라고 있고, 그러기 위해서는 유저분들이 쉬지 않고 게임을 계속 하기보다는 쉬었다가 또 적절하게 돌아올 수 있는, 복귀할 수 있는 그런 연어 게임이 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해서 시즌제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전 이제 디아블로가 생각이 나는데요. 시즌이 바뀔 때마다 이번 시즌에 새로 들어가서 해볼까? 라고 생각을 했던 것처럼 그러한 느낌을 에이에프케이 새로운 여정도 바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즌이 바뀔 때마다 맵도 새롭게 나오고 새로운 보스, 새로운 전투 환경 이런 요소로 신선함을 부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롤에서 맵에 솔방울탄, 수정초, 꿀열매 이런 환경 요소가 추가되면서 전투 플레이가 변화되는 것처럼 에이에프케이 새로운 여정도 환경의 변화에 따라서 또 새로운 재미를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이제 성장 부분은 영웅의 레벨과 장비가 시즌이 바뀔 때마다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의 성장을 상당히 쉽게 해놨습니다. 일반적인 수집형 RPG에 존재하는 레벨 싱크 시스템이 에이에프케이 새로운 여정에도 있는데요. 적용 범위가 모든 영웅이기 때문에 특정 파티만 키워도 모든 영웅의 레벨이 다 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영웅을 교체하고 사용하고 싶을 때도 별도로 키워야 되는 게 아니라 그냥 교체만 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장비도 영웅마다 개별적으로 장착하는 개념이 아니라 직군별로 착용을 하게 되는데요. 가령 A탱커 영웅을 사용하다가 B탱커 영웅으로 바꿔도 탱커끼리는 동일한 아이템을 공유하기 때문에 굳이 장비를 뺐다 꼈다 할 필요 없이 영웅만 교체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얘기만 들어봤을 때는 수많은 성장 요소를 파격적으로 줄인 모습인데요. 사실상 수집형 RPG의 핵심적인 재미 중 하나가 영웅을 하나하나 키워나가고 영웅 컬렉션을 완성해나가는 그런 부분도 큰데 성장이 쉽다고 하니까 조금 우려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영웅을 하나하나 수집하고 키워나간 재미, 즉 성장의 재미가 레벨과 장비의 싱크나 시즌 초기화로 인해 축소되어 있는데요. 그러면 성장에서 얻는 재미가 핵심이 아니라면 성장 후에 즐길 수 있는 재미, 그렇게 영웅을 빨리 키워서 무엇을 할 것이냐, 어디다 쓸 것이냐, 즉 게임의 컨텐츠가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 게임은 무엇을 하면서 재미를 느끼게 될까요? 외국의
Berry Gaming A F K Journey.
이분의 영상을 통해서 어느 정도 게임에 대한 감을 잡을 수는 있었습니다. 플레이를 한번 보시죠. 이제 플레이를 보시면 약간 느낌이 아 롤토체스를 보는 그런 느낌도 납니다. 조합을 짜고 이렇게 상대를 하는 느낌이죠. 이렇게 되면은 스테이지 한 판 클리어. 그리고 마지막에 결과 이거 나와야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하죠. 누가 일을 잘했는가. 그리고 확인도 가능하고요. 그럼 위에 보시면은 스테이지가 천백사입니다. 아, 그러면 스테이지를 깨나갈 게 어마무시하게 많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이번에도 배치를 살짝 바꿔서 플레이를 하는 모습이고요. 보면은 뭐 누구는 묶어주는 애, 뭐 누구는 탱커, 메인 딜러 여기 불새가 메인 딜러인 것 같죠? 메인 딜 하는 모습이고요. 이런 식으로 아, 조합을 짜면서 플레이하는 게임이구나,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보스전에 대한 플레이도 있습니다. 보스를 두고 데미지를 얼마나 쌓아가는가. 요거는 잡는 개념은 아닌 것 같아요. 줄수가 오히려 늘어나는 거 보니까 아, 몇 줄을 깠는가 이거에 따라서 토탈 데미지가 나오죠. 이렇게 되면은 조합을 계속 바꿔야 돼요. 어떻게 해야 조금이라도 더 높은가, 그 기록을 세워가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컨텐츠가 무한이죠. 내 기록을 깰 때까지 계속해야 되니까 이런 부분이 있는 거는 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게임의 핵심적인 재미는 어떤 조합을 짜야 스테이지가 클리어가 가능하고 어떤 조합을 짜야 가장 딜이 강력하고 뭐 이러한 덱 빌딩 개념이 가장 중요하게 적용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애정캐가 가장 강하다 라고 하기에는 레벨과 장비가 싱크가 되기 때문에 조합적인 요소의 중요도가 상당히 높게 되겠죠. 이제 다만 스테이지를 깨나가고 기록을 세움에 있어서 어떠한 동기부여 요소가 있을지, 게임을 질리지 않고 계속하게 하는 요인이 얼마나 잘 세팅되어 있을지 이런 거에 따라서 재미의 정도가 갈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AFK 새로운여정 초청회와 게임에 대해 간단히 알아봤는데요. 아마 팔월 중으로 출시가 될 거란 얘기가 있는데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게 게임을 설계한다고 하니까요. 게임이 출시되면 한 번쯤은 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게임 출시하면 초반에 모든 영웅을 무료로 지급하고 삼백오십 회 뽑기까지 준다고 하니까요. 조금 더 쉽게 게임을 경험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밀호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